택배가 왔습니다.
짠!
짠!
<laughs> 시댁에서 고모가 보내준 택배입니다. 너네 고모한테 뭐 부탁했어?
<laughs> 네.
보내달라고?
비밀이에요.
<laughs> 이거 무겁다. <laughs> 딱 열자마자 이렇게 가연이가 좋아하는 인형, 지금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는 우리 이웃에 있는 이쁜
네.
문이.
친구, 실명되면 안 돼. <laughs> 우리 집에 오면 맨날 인형 갖고 노는데 인형 좋아하는 것 같아서 고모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샀습니다. 마이쭈. 이거 뭐야?
이거.
이건 숙주 라면이라고 해요. 찐?
네.
찐이라고 적혀 있어 여기.
봄날 나왔을 때.
잘생겼네.
와.
자, 포토카드 온 거.
아이고야.
BTS.
우와, 잘생겼다, 비.
맛있는 과자.
엄마가 ASMR 싫어하면서.
ASMR. 맛있다.
아니.
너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다음은 호주부 육포. 사실 미국에도 육포가 많은데 다 짜.
오, 간이 너무 너무 많이 들었어.
너무 세. 육포는 역시 코주부.
한국.
이거.
나 그런 거 들어와도 잘할 것 같지? 광고. 앞광고. 앞광고. <laughs> 육포는 역시 코주부.
커즈.
근데 고모는 확실히 <laughs> 먹을 걸 많이 보내줘. 과자가 또 나오네 여기. 자, 여기다가 펼쳐봅시다.
응? 응? 맛있어?
<laughs> 슬로우 모션으로 먹어.
이거는 제 다이어리예요. 이렇게 속지가 있어요. 예쁘죠?
뭐야 그게?
이거 스티커. 다이어리 꾸밀 때 쓰는 스티커예요.
한국 거는 다 이쁘더라고. 마스크팩인가 본데 진짜 많다. 1일 1팩 해야겠다. <laughs> 이뻐질 일밖에 안 남았네 이제.
<laughs> 실내화 6개 보냈어요.
그게
손에도 끼고 발에도 끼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내가 신청한 거야. 일곱 바퀴? 미얀마 뭐 사태 응원하는.
아, 미얀마 국민들을 응원해주세요. Stand with Myanmar라고 적혀 있거든요. 저희도 미얀마의 민주화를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다 힘든 시기잖아. 근데 이럴 때 힘들면 얼마나 더 힘들겠어. 이런 노래가 있어. 가사를 잘 들어봐. 엄마가 너희들만 할 때 선생님이 가르쳐줬던 노래야. 긴 밤 지새우고 풀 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그게 얼마나 역설적이야, 그치? 서럽고 막 힘들고 그럴 때 동산에 올라가서 미소를 배우는 그 마음이 어떻겠어? 진짜 행복해서 짓는 미소일까?
아니요.
아니지. 내가 꼭 이겨낼 거야 하는 그런 <laughs> 열망이 담긴 그런 노래. 짜잔. <laughs> 와, 진짜. 이 진짜장은 저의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짜장입니다. 진짜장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지? 어?
그러게요.
지난 택배 영상에 뭐 내가 진짜장 좋아한다고 얘기했나 봐.
아!
저의 구독자님께서 진짜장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장 진짜 진짜 좋아해요. <laughs> 진짜장.
어?
편지가 있어요.
편지가 있어요.
손편지 너무 감동이야. 늘 그리운 오빠 언니 우리 하연 가연이에게. <laughs>
응.
아, 어떡해. 우리 언제 만나게 될까? 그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면서 한국에서 하지가 사랑을 전한다. <laughs> 어머님도 적어주셨어. <laughs>
엄마 울었어.
그리고 우리 강아지들 하연이 가연이 예쁘고 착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고 이뻐. <laughs> 아.
잠시만.
다 찍고 있어.
엄마. 꺼, 꺼, 꺼. 진짜 장으로 막 엄청 <laughs> 하이퍼 되고 있다가 갑자기 <laughs> 눈물 나와. 자, 정신을 차리고 다시 언박싱을 다시 하겠습니다. 자, <laughs>
아로보.
까르보나라. 와. 오, 화장품이다.
너무나
<laughs> 나 화장품 그렇게 많이 받았는데도 또 오니까 또 좋네. 한율 유자 페이스 오일.
오, 야, 너무 예쁘다.
그치? 이건 수면팩.
잠옷 바지입니다. 이것도 잠옷 바지입니다.
와, 이거 되게 시원하겠다.
그치? 잘 골랐지?
어디요?
나 잠옷 바지 엉덩이 찢어졌잖아.
<laughs> 아니, 어떻게 입으면은 잠옷 바지 엉덩이가 찢어져?
이게 이렇게.
오!
어머.
예쁘다.
어머, 예쁘다.
어머, 예쁘다, 이거. 질 좋은데, 되게?
그러니까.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짜잔.
우와.
와.
보라색 예쁘다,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두 개 같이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리겠다. 린넨이야.
우와.
와, 이쁘다.
와, 대박.
어머. 야, 이거 진짜 이쁘겠다. 이거 엄마 스타일인데 딱? 이 치마?
엄마는 엄마 옷 입고 <laughs> 난 내 옷 입고.
자, 제 거입니다. 어머, <gasps> 이쁘다.
엄마.
어머, 너무 이뻐.
완전 예쁘다.
이쁘다.
어머, 예쁘다.
너무, 너무 이쁘네, 이거. 뜨는 거랑 다르게 이 지퍼가 있어서 더 좋네. 어머! 너무 이뻐! 와, 이거 이쁘다.
엄마, 나 이거 빌려주라.
빌려줄게. 이쁘지? 공주님 같이, 공주님.
네.
예쁘다, 예쁘다.
<laughs> 이거 이렇게 뭐 하는지 알아?
여기가 허리 그거래.
엄마는 목 얇은데 허리 두꺼워. <laughs> 이거 다 뻥이야. <laughs> 어머, 이 하늘색이랑 이 색이랑 어쩜 이렇게 잘 어울리니? 이쁘다. 이거 엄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여름이 가기 전에 한번 입고 <laughs> 찬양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 예쁘다.
허리 잘 맞겠지?
예, 잘 맞아요, 잘 맞아요.
잘 맞겠지? 너무 예쁘다. 짜잔!
엄마, 엄마.
진짜 딱 엄마 스타일이다.
이거 완전 우아하다.
이거는 우리 집에서 엄마밖에 못 입어. <laughs> 이런 옷은.
이거 완전 우아해. 니네들 안 빌려줘. 이거 입으면 팔이 진짜 예쁠 것 같아. 이렇게 시스루.
See through.
Through.
See through.
Drive through. 입술이 포인트야.
어, 입술 너무 웃겨.
See through.
Through.
<laughs> 아, 장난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See through. <laughs> 어머, 예쁘다.
그 있잖아.
이거랑 같이 입는 거. 너무 이쁘다. 엄마 이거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는 허리가 민자인 치마.
와우.
와.
그러니까 쫙 떨어지면서 H라인으로 이렇게.
와.
아래는 see through.
Through.
<laughs>
우리 산 옷을 입으면 무조건 우선 살을 빼야 되네.
이쁘다, 이쁘다. 그치? <laughs> 나 인생 최고점 찍었는데 어떡하지?
우리 다 대박이야, 지금.
와, 이건 예쁘다. 짠! 허리가 근데 큰데?
배를 키워.
이 옷 하나 입으려고 다른 옷 포기하고.
<laughs>
엄마! 너무했다.
배를 키우든지 엄마한테 주든지.
You have two choices.
아니, 아직 안 입어봤어요.
그래, 입어보고 결정해.
<laughs>
맞으면 대박.
<laughs>
언니!
여보, 나 바지 하나 생기겠어. <laughs>
어허.
야, 이거 원단이,
시원한 재질이에요.
야,
여기 거 다 좋더라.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쁘고.
좋네. 엄청 시원해 보이는 원단이네. 우리 파자마 파티 한번 해야겠는걸?
그냥 패스.
<laughs> 자, 그 다음.
패스.
오!
오. 약간 샤넬 분위기인데?
와, 이거 약간 광택 있다.
시원해요.
너무 이쁘다.
뭐? 파랑색 하나 더.
아, 똑같은 거구나.
짜잔.
가연이는 이런 색깔 잘 어울리는데. 하늘 색깔.
맞아요. 와.
오! 오, 이쁘다. 러블리. 청인데 어쩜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냐? 엄청 부드럽네.
예쁘다.
뭐청?
응? 아, 아, 아. 어?
아.
오, 야, 이번에 진짜 가연이가 상의를 많이 샀구나.
와우. 와.
어머, 이거 옛날에 가연이 잠옷 비슷한 그런 원단이다.
네, 이런 거.
이것도 너무 예쁘다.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내 거 나오니까.
기분이 좋아졌어? 아니, 거 나오니까? 물건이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와, 뭐가 왔는지 싹 정리해서 한눈에 알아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지난번에는 이틀 3일 걸려서 왔는데 이번에는 정말 저희가 목이 빠져라 기다렸습니다. 택배 지나가는 소리만 들려도 눈이 동그라져가지고 택배 왔다! <laughs> 한국에서 택배! 오늘 오나 보다! 막 이렇게 한 5일을 보냈어요. 그러다가 혹시 분실된 거 아니야? 이러는 찰나에 딱 왔어요. 참, 감동이 딱 들어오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꼬모가 돈을 진짜 많이 썼을 것 같아요. 아, 나중에 효도해, 알았지?
네.
<laughs> 이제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